여보, 정신 좀 차려요.
이번은 다행히 가벼운 뇌헌혈이에요. 하지만 다음엔 뇌졸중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샤워하고 욕실에서 나올 때 어지러워서 벽을 짚고 한참 서 있어야 한 적 있나요? 아니면 아침마다 다리가 납덩이처럼 무겁고 종아리가 뻣뻣하게 뭉쳐 있는데 멀리 걸은 것도 아닌데 그런 적 있나요? 거울을 볼 때 뒷목이 뻐근하고 머리가 무겁고 기억력까지 흐려졌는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한 적 있나요?
목더미를 따뜻하게 해야 혈류가 뇌로 원활히 흐립니다.
아침마다 손발이 뻣뻣하게 굳는 이유. 그건 목덜미나 뒷목을 제대로 씻지 않아서 혈관과 신경이 수축되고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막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있다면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한국에서도 국립보건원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의 68% 이상이 가벼운 혈액순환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손저림, 다리 부기, 뒷목 통증, 불면증으로 나타나죠. 문제는 대부분이 그걸 단순한 근육 피로로 여기다가 고혈압, 정맥기능 저하, 심지어 일시적인 뇌허혈 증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목욕할 때 단 몇 가지 간단한 습관만 바꿔도 돈 들이지 않고 약 없이도 몸이 하루하루 가벼워지고 잠이 깊어지며 머리까지 맑아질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이 바로 저, 박지훈이 당신에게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몇 해 전 서울의 어느 겨울밤이었습니다. 부산에 사는 67세 이영자 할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죠. 선생님, 요즘 온몸이 무겁고 밤마다 서너 번씩 깨요. 아침엔 손이 나무처럼 굳어버려요. 등이 가렵거나 작은 발진이나 붉은 반점이 생기는 경우가 있죠. 그건 손이 잘 닿지 않는 부위에 땀과 피지가 쌓여 특히 노년층에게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영자 할머니도 그걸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피부 노화 현상이라 생각했습니다. 아침마다 찬물로 후다닥 샤워하고 정신 좀 차려야지 하며 시장으로 나가셨죠. 그런데 점심이 되면 다리가 붓고 목과 어깨가 아프며 밤이 되면 손발이 저리고 시렸습니다. 저는 진료를 예약하고 할머니를 뵈었습니다. 직접 보니 목은 딱딱하게 굳어 있고 무릎 뒤 혈관이 살짝 도드라져 있었으며 피부는 건조하고 손은 차가웠습니다. 검사 결과는 다행히 특별한 이상이 없었습니다. 혈압도 정상, 심장도 괜찮았죠. 문제는 단 하나, 잘못된 목욕 습관으로 인한 근육 긴장과 말초순환 저하였습니다. 할머니는 놀라며 물으셨습니다. 목욕이 건강에도 영향을 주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요. 목욕은 단순히 몸을 씻는 게 아닙니다. 온도, 물의 압력, 그리고 문지르는 방식에 따라 자율신경계를 자극하거나 진정시킬 수 있는 아주 섬세한 생리적 과정이에요. 특히 노년층의 경우 잘못된 목욕 습관은 혈관을 갑자기 확장시켜 혈압을 떨어뜨리고 뇌 혈류를 감소시켜 욕실 안에서 어지럼증이나 실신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목욕하기 전에 미지근한 물 반 컵을 마시고 의자에 잠시 앉아 몸이 온도에 적응하도록 하세요. 물 온도는 37, 39도 정도로 발부터 시작해 몸통, 마지막에 머리를 적시세요. 그리고 1, 2분 정도 따뜻한 물을 목덜미에 흘려보내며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그 다음 무릎 뒤와 명치 부위를 아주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힘줄 필요는 없고 온기와 호흡만으로 충분합니다. 3주 뒤 할머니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요즘은 잠도 잘 오고 손 저림도 없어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훨씬 가벼워요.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웃음소리가 참 따뜻했습니다. 이제 욕실에 들어갈 때마다 그곳을 나만의 작은 회복실로 느낀다고 하셨죠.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다른 환자들에게도 목욕 습관을 하나씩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죠. 한국에서 60세 이상 어르신 10분 중 9분이 잘못된 방식으로 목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세게 문지르거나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로 씻고 배가 고프거나 피곤한 상태에서 갑자기 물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결과 혈관이 갑자기 수축하거나 확장되고 피부는 건조하고 갈라지며 심장은 불필요하게 과하게 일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걸 단순히 겨울이라 몸이 뻐근한가 보다 하고 넘기지만 사실은 혈관과 신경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다리가 무거운 건 나이가 아니라 정맥순환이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인천에 사는 최성수 아저씨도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신발을 신으면 다리가 납덩이처럼 무겁고 밤에는 쑤시고 아프다가 아침이 되면 또 붓습니다. 검사해보니 심장이나 신장 문제는 아니었고 정맥 순환이 막혀 있는 상태였습니다. 저는 아저씨께 목욕 방법을 바꾸고 발목을 천천히 꺾고 펴는 운동을 꾸준히 하시라고 했습니다. 한 달 뒤 아저씨는 새 신발 사진과 함께 문자를 보내셨습니다. 이젠 다리가 예전 공장에서 일하던 때처럼 가볍습니다. 겉보기에 단순한 이야기 같지만 사실 인체는 정교한 혈관과 신경망으로 이루어진 아주 민감한 구조입니다. 올바른 목욕은 누구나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부드럽고 안전한 온열 수치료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거나 오히려 반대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영자 할머니, 최성수 아저씨, 그리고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 직접 알려드렸던 방법을 당신께도 자세히 나누고자 합니다. 매일 하는 목욕을 건강을 회복하는 자연요법으로 바꾸는 법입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진 60세 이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목욕 시 핵심 부위 5곳. 이 부위들이 바로 혈액순환과 신경 흐름을 좌우합니다. 이팅 혈압이 떨어지거나 어지럼증 없이 목욕하는 올바른 온도와 순서. 3. 어르신들이 흔히 하는 잘못된 목욕 습관. 그로 인해 발생하는 실신, 불면의 위험, 사진 목욕 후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비결, 감기 예방, 근육통 완화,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방법은 돈 한 푼 들지 않지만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활력을 되찾게 했고 머리는 맑아지고 몸은 가벼워졌으며 노년기의 위험한 합병증까지 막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자신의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이야기를 계속 들어주세요. 욕실에서 단 몇 분만 바꿔도 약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목욕 후 피로감은 온도가 아니라 건재하지 않은 림프 부위 때문일 수 있습니다.
목욕 후 이상하게 피곤하고 나른한 느낌이 드는 분들, 그건 겨드랑이와 사타구니를 제대로 말리지 않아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부위에는 림프절이 많이 모여 있는데 젖은 상태로 두면 면역 기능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박지훈이 제가 첫 번째 환자에게 직접 알려드렸던 방법 그대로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 합니다. 이 작은 여정을 당신의 익숙한 욕실 안에서 함께 시작해 봅시다. 이영자 할머니가 목욕 습관을 바꾼 뒤 저는 할머니가 매주 어떤 변화를 겪는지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불과 열흘 만에 피부는 덜 건조해지고 무릎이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단기 기억력까지 좋아졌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따뜻한 물이 목덜미를 타고 흐를 때 머리가 가벼워지고 잠도 훨씬 깊어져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인체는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을 이미 가지고 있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지 올바른 자극을 주는 것뿐이라는 사실을요. 그 후 수백 명의 환자를 만나며 저는 거의 모든 사람이 목욕할 때 가장 중요한 5곳의 부위를 놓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는 그것을 순환의 다섯 문문이라 부릅니다. 이 다섯 부위를 따뜻하게 하고 부드럽게 자극해주면 몸속 혈류와 에너지의 흐름이 하나씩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부위, 목덜미와 어깨 위쪽. 이곳은 나이 든 분들이 TV를 오래 보거나 휴대폰을 자주 사용할 때 가장 많이 뻣뻣해지는 부위입니다. 목덜미의 근육과 혈관이 수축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어 어지럼증, 두통, 불면, 기억력 저하가 쉽게 생깁니다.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따뜻한 물줄기 아래에서 물을 목덜미에서 어깨로 약 1분 정도 부드럽게 흘려보내세요. 고개를 갑자기 숙이지 말고 살짝만 기울여 물이 고르게 퍼지게 합니다. 그 다음 두 손바닥으로 목 뒤 중앙에서 어깨 바깥쪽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문지릅니다. 코로 깊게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호흡을 반복하세요. 비누나 샴푸는 필요 없습니다. 온기와 호흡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하루 2분만 실천해도 욕실 안에서 할 수 있는 작은 기공기공 운동처럼 많은 분들에게 놀라운 효과를 줍니다. 두 번째 부위, 무릎 뒤쪽, 즉 오금입니다. 제가 만난 10명 중 9명이 이 부위를 그냥 지나치곤 했습니다. 무릎 뒤에는 다리의 피가 심장으로 되돌아가는데 매우 중요한 정맥과 림프절이 모여 있습니다. 이곳이 차갑거나 근육이 긴장되면 다리가 무겁고 붓고 심하면 하지정맥류가 생기기도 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렇습니다. 목욕할 때 따뜻한 물줄기를 무릎 뒤쪽으로 부드럽게 쏘이고 발목에서 오금 쪽으로 손바닥으로 천천히 쓸어 올리세요. 이 동작을 10, 15회 정도 반복합니다. 그 다음에는 따뜻한 물 속에서 발 뒤꿈치를 천천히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몇 번 해보세요. 이 작은 움직임이 바로 다리 근육 펌프를 자극해 부기와 저림을 눈에 띄게 줄여줍니다. 단, 혈관 질환이 심하거나 과거에 혈전 있었던 분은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부위, 명치, 즉 가슴과 배꼽 사이의 상복부입니다. 많은 한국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속이 늘 더부룩해요. 이 부위에는 횡격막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가슴과 배를 나누는 막 같은 근육으로 우리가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호흡이 얕아지면 이 근육이 굳어버립니다. 그 결과 소화가 느려지고 밤에는 숙면이 어려워집니다. 목욕 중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따뜻한 손바닥을 명치 부위에 가볍게 대고 깊게 숨을 들이쉴 때 배가 천천히 부풀고 내쉴 때 배가 부드럽게 들어가도록 합니다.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손끝 아래에서 은은한 따뜻함이 느껴질 텐데 그건 굳어있던 근육이 풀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조명숙 씨도 이 방법을 매일 밤 실천했습니다. 잠자기 전 미지근한 물 한 잔과 함께 이 호흡을 반복했더니 2주 만에 끊기지 않고 푹 잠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부위, 사타구니 서해부입니다. 이곳은 다들 조금 민감해서 손대기를 꺼리지만 사실 다리에서 몸통으로 올라가는 혈관과 림프관이 교차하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이 부위가 차가워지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다리가 저리거나 아랫배가 냉해지고 밤에 자주 소변을 보게 되기도 합니다. 목욕할 때는 따뜻한 물줄기를 사타구니 쪽으로 부드럽게 흘려보내세요. 그 다음 깨끗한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닦아내고 잠자기 전에는 따뜻한 수건을 2, 3분 정도 덮어두면 좋습니다. 절대 세게 문지르거나 향이 강한 비누를 사용하지 마세요. 특히 남성의 경우 전립선이 커져 있는 분이라면 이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골반저 근육이 이완되고 압박감이나 잔욕감이 줄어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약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매우 효과적인 보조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부위, 발바닥입니다. 당연한 것처럼 들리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 부위를 그냥 물로만 헹구고 지나칩니다. 그러나 발바닥에는 7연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모여 있고 온몸의 순환을 자극하는 반사점의 출발점입니다. 목욕할 때는 손이나 부드러운 수건으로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 쪽으로 원을 그리듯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그 다음에는 발 뒤꿈치를 살짝 들었다 내리는 동작을 몇 번 반복합니다. 목욕 후에는 반드시 물기를 완전히 닦고 얇은 양말을 신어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두통이 줄고 숙면을 취하며 밤중 쥐가 나는 증상이 현저히 줄었다는 환자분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언제나 이렇게 강조합니다. 힘이 아니라 온기와 호흡으로 하세요.
어르신들은 흔히 세게 문질러야 깨끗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노화된 피부는 얇고 쉽게 손상됩니다. 세게 문지르면 피부의 보호 유분층이 사라지고 건조와 가려움이 생기며 결국은 피부염의 문을 여는 셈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목욕 후 가려움을 몸이 독소를 배출하는 신호로 오해하지만 실은 피부 자극으로 인한 염증 반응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몸이 스스로 따뜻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봄바람이 부는 어느 오후, 저는 최성수 아저씨 댁을 찾아가 그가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직접 보기로 했습니다. 욕실 벽에는 작은 메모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느리게에서 빠르게, 차가움에서 따뜻함으로. 아저씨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제 인생 경험이에요. 무릎 뒤를 문지를 때마다 선생님 말씀이 떠올라요. 서두르지 말고 몸이 스스로 따뜻해지게 하라고요. 지금은 매일 오후 공원을 한 바퀴 돌아도 다리가 전혀 무겁지 않다고 했습니다. 아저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전에 사는 한 아주머니는 아침마다 어지럽던 증상이 있었는데 따뜻한 물줄기 아래서 목덜미를 부드럽게 문지르며 깊게 호흡하는 법을 익힌 후 머리가 맑아지고 이제는 아침 목욕이 두렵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광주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밤마다 서너 번씩 화장실에 가던 분이었죠. 그분은 단지 늦은 시간에 목욕을 피하고 사타구니를 잘 말리고 잠자기 전 따뜻한 족욕을 하는 습관만으로도 이제는 새벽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주무신다고 합니다.
가슴 통증, 부기, 현기증, 마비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의 진료를 받으세요.
물론 목욕이 의학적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가슴 통증이 있거나 다리 부기가 심해지거나 어지럼증이 잦고 말이 어눌해지거나 몸 한쪽이 마비되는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건강한 어르신들에게는 이런 습관들이야말로 혈관을 젊게 유지하고 뇌졸중과 불면의 위험을 줄이는 생활요법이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욕실은 누구에게나 주어진 무료 물리치료실입니다. 따뜻한 물, 호흡, 그리고 손의 움직임. 이 세 가지는 모두 자연이 준 회복 도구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많은 한국의 어르신들이 목욕 중에 실신하거나 불면이 심해지는 이유, 즉 잘못된 온도 조절과 시간 선택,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바꾸면 따뜻한 물의 이로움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놀라실 겁니다. 아주 사소한 습관 몇 가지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욕실이 더 이상 위험한 공간이 아니라 매일 건강을 회복하는 치유의 장소가 될 수 있으니까요. 다섯 부위 목욕법을 소개한 이후 많은 분들이 진료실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혈액순환엔 물을 아주 뜨겁게 써야 하나요? 아침에 하는 게 좋을까요? 밤에 하는 게 좋을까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욕할 때 공통으로 저지르는 세 가지 큰 실수가 있고 바로 그 세 가지가 건강에 좋은 효과를 없애거나 오히려 역효과를 내고 있다는 사실을요. 첫 번째 실수. 물을 너무 뜨겁게 사용하는 것. 한국 분들 중엔 김이 모락모락 나서 거울이 흐려질 정도로 뜨거운 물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뜨거워야 깨끗해지는 거지 라고 믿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60세 이후의 몸은 그렇지 않습니다. 피부는 얇아지고 혈관의 반응 속도는 느려집니다. 그래서 너무 뜨거운 물은 혈압을 급격하게 오르내리게 하고 처음엔 시원하다가도 몇 분 후엔 심장이 두근거리고 어지럽거나 피로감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얼굴이 확 달아오르거나 귀 안에서 심장 뛰는 소리가 들리면 그건 이미 물이 너무 뜨겁다는 신호입니다. 이상적인 온도는 약 37, 39도, 즉 몸의 체온보다 약간 따뜻한 정도입니다. 전주에 사는 한 할머니는 45도 가까운 뜨거운 물로 목욕하다 욕실에서 잠시 의식을 잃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후 미지근한 온도의 짧은 목욕으로 바꾸자 혈압이 안정되고 피부의 건조함과 각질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두 번째 실수, 너무 오래 목욕하거나 배가 고프거나 피곤할 때 목욕하는 것. 많은 어르신들이 몸을 푹 풀어야지 하며 욕조 안에 30분 가까이 앉아 계시곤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오래 있으면 피가 피부 쪽으로 몰리면서 심장은 두 배로 일을 해야 하고 혈압과 맥박이 불안정해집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에겐 아주 위험한 습관입니다. 가장 좋은 목욕 시간은 10, 15분 정도입니다. 단계를 나누어 2. 몸을 적시고 1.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씻고 외 헹군 뒤 몸이 충분히 따뜻하다고 느껴지면 그 즉시 욕실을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공복이거나 운동 직후에 목욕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땐 혈당이 떨어지거나 순환이 불안정해져 쉽게 어지럽고 힘이 빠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조언합니다. 목욕 전에는 잠시 앉아서 쉬고 미지근한 물 한 모금 마신 뒤에 시작하세요. 이 몇 분의 여유가 당신의 순환과 안전을 지켜줍니다. 세 번째 실수, 목욕 후 몸을 식히는 것. 많은 분들이 욕실에서 나오자마자 시원하게 바람 좀 쐬자며 창문을 열거나 찬 공기를 맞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목욕 직후에는 혈관이 확장되고 피부 온도가 올라간 상태입니다. 이때 찬 공기를 갑자기 맞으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심장이 무리하게 조절하려고 하죠. 그 결과 부정맥, 두통, 심하면 뇌졸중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목욕을 마치면 곧바로 물기를 닦고 부드러운 옷과 양말을 착용한 뒤 닫힌 공간에서 몇 분간 앉아 휴식하세요. 심박이 안정되고 몸의 온기가 자연스럽게 돌아올 때까지입니다. 특히 불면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 시간이 중요합니다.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며 몸이 이제 잘 시간이다 라는 신호를 보내기 때문이죠. 저는 강원도의 한송 할머니를 아직도 기억합니다.